자, 현숙이가 친구들과 모여서 윷놀이를 하려고 한다. 현숙, 어, 현숙이가 윷, 윷을 한번 던질 때 개나 걸이 나올 확률을 구하라고 했다. 자, 윷의 등과 윷 모양이 이렇게 생겼지, 맞지? 어. 현실에서는 아마 이쪽과 이쪽이 나올 확률이 다를 겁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확률은 같다라고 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이고 이렇게 뒤집어질 확률도 이분의 일. 자, 여기에서 등을 H라고 하자. 이쪽을 H라고 하고 이쪽을 어, T라고 하자. 에이치티. 그럼 첫 번째, 자, 전체 경우의 수가 얼마냐면, 자, 윷, 윷은 우리가 네 개를 던지지, 맞지? 네 개를 던지기 때문에 하나를 봤을 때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오거나 등이나 배가 나오거나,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그래서 총 네 개의 윷가락이 있기 때문에 전체는 열여섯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도, 개, 걸, 맞지? 도, 개, 그 다음에 걸. 자, 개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두 개, 이렇게 뒤집어진 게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나오려면 총 경우의 수는 H, 그 다음에 H, T, T, 그 다음에 H, T, H, 그 다음에 T, 그 다음 H, 그 다음 T, T, H, 그 다음에 제일 앞에 지금 H가 나온 것부터 했습니다. 그 다음에 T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 자, T, H, H, T, 그 다음에 T, H, 어, T, H. 가능한 것은 그 다음에 T, T, 두 번째 H가 나온 경우 어, 다 했고, 그 다음에 T, T, H, H. 자, 이걸 어, 일일이 다 지금 세고 있었는데, 일일이 다 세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그냥 아무렇게나 한 건 아니야. 선생님도 규칙적으로 했는데 처음에 H가 나올 수 있는 걸 다 했습니다. H 나올 수 있는 걸 다 했고, H를 가장 왼쪽 앞쪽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한 거거든. 그래서 우선 H부터 다 하고, 그 다음에 H를 한 칸 오른쪽으로 옮겨줬고, 그 다음에 H를 또 한 칸 오른쪽으로 옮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T를 가장 앞쪽으로 두고, 여기에 있던 T를 여기에 제일 오른쪽에, 그 다음에 중간에, 그 다음에 제일 왼쪽에 이렇게. 그래서 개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경우의 수는 여섯 개. 이거 좀 기억을 해 두세요. 개는 여섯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걸은 오히려 쉽다. 걸은 여기에서 어, 배가 이런 모양이 세 개가 나오고 이런 모양이 하나가 나오면 어, 걸이 됩니다. 그래서 개는 두 개, 두 개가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걸은 한 개, 세 개 또는 세 개, 한 개. 그래서 걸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우선은 어, 여기에서 H가 하나, 그 다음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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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H 자리만 한 칸씩 옮겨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T, T, H, T, 그 다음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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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H가 제일 처음에 두 번째 자리에, 세 번째 자리에, 네 번째 자리에 됐지. 그래서 걸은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자, 이거 한번 다 정리를 한번 해버리자. 자, 우, 어, 윷, 윷놀이 하면 도, 개, 걸, 그 다음에 윷. 자, 어, 도, 개, 걸, 그 다음에 윷, 모 이렇게 돼 있지, 맞지? 자, 도는 어떻게 하나만 뒤집어진 겁니다. 하나만 뒤집어진 게 도가 되고, 그러면 안 뒤집어진 게 세 개. 그 다음에 개는 두 개 뒤집어지고, 걸은 세 개 뒤집어지고, 어, 윷은 네 개 뒤집어져야 됩니다. 모는 하나도 안 뒤집어져야 돼. 전부 다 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게 모거든. 그래서 도가 나오는 경우는 사실 걸이 나오는 경우랑 똑같습니다. 한 개, 세 개, 세 개, 한 개이기 때문에 여기는 총 네 가지, 네 가지. 걸이 나오는 네 가지는 확인을 했지, 맞지? 그래서 걸이 나오는 것은 H를 또는 T를 한 개만 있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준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여섯 가지입니다. 이게 조금 복잡해. 그래서 좀 기억을 해두면 편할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윷, 얘는 다 뒤집어, 여기가 네 개지. 그래서 여기가 한 가지 경우, 당연히 얘는 다 이런 모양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경우. 그러면 여기 전부 다 더하면 열여섯 가지 경우가 나오지, 맞지? 그래서 어, 윷 문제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 도개걸 윷모 경우의 수 외워두면 좀 편하다. 어, 윷모는 외울 필요가 없어, 맞지? 여기에서 중요한 게 개만 잘 외워둬도 나머지는 쉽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개가 여섯 개라는. 자, 그러면 개나 걸이 나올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 열여섯 가지 중에서 개가 나올 경우의 수가 여섯 가지, 걸이 나올 경우의 수가 네 가지. 그래서 십육분의 십이 되고 여기는 팔분의 오가 됩니다.